안녕하세요. 세상에 소망의 소식을 전파하는 철수목사TV의 김철수 목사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계절의 여왕 5월의 첫 주일입니다. 가정의 달이기도 한 5월에 모든 좋은 기념일들이 집중된 것 같습니다. 어린이의 날, 어버이의 날, 스승의 날, 청소년의 날 등 이름만 불러봐도 가슴 따뜻해지는 기념일들입니다. 생명력이 왕성한 5월의 첫 주일을 맞이하여 시청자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시간 작은 능력을 소유했으나 크게 칭찬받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3장 8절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요지는 마지막 때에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며 칭찬하시는 교회가 과연 어떤 교회일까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한은 복음을 전파하며 황제 숭배를 반대한다는 죄목으로 밧모섬에 유배됩니다. 유배지 밧모섬은 채석장이 있던 곳으로 중한 죄인들이 그곳에 보내지며 대부분 죽는 날까지 돌을 캐다가 거기에서 삶을 마치게 됩니다. 당시 노령의 요한이 채석하는 중노동을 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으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살아서는 돌아올 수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극적으로 생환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유배지에서 어느 주일날 성령의 감동으로 하늘의 문이 열리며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큰 나팔 소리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위엄과 영광으로 가득 찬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내라는 명령을 하달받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언급된 7교회는 당시에 실존했던 교회인 동시에 말세에 있게 될 다양한 형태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즉 소아시아 7교회에서 오늘날 지상교회의 모습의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주님이 크게 칭찬하셨던 교회는 뜻밖에도 작은 능력을 소유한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그것은 많은 사람의 예상과 전혀 일치하지 않는 것으로 우리를 당혹하게 합니다. 본문을 통하여 주님은 우리 자신과 지상교회를 시급히 다시 돌아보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믿음과 교회에 대한 성찰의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빌라델비아 교회를 알기 위하여 요한계시록 3장 8절 하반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주님께서 기뻐하시며 크게 칭찬하셨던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의 교회였습니다. 작은 능력이라고 할 때에 능력은 힘을 뜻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힘이 연약한 교회였습니다. 아마 모든 면에서 연약했을 것입니다. 연약한 믿음, 누군가에게는 있는 특별하고 두드러진 은사와는 대비되는 미미한 은사, 카리스마가 부족한 연약한 지도력, 작은 수의 성도, 작은 예배당, 부족한 재정 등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따라서 이 교회는 모든 것이 부유하여 부족함이 없었던 라오디게아 교회나 열정이 넘치고 활기차며 성령의 다양한 은사가 나타나던 고린도 교회와는 비교의 대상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사람들이 볼 때 모든 면에서 작은 능력을 소유한 교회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작은 교회가 주님으로부터 그렇게 크게 칭찬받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비록 작은 능력이었으나 그 작은 능력으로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오직 큰 것만을 추구합니다. 큰 예배당, 많은 무리의 성도, 풍부한 재정, 큰 믿음, 특별한 은사 등을 추구합니다. 반면 가진 능력이 작다는 이유로 열등감에 빠져 있는 교회들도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주님도 그렇게 생각하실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보시는 것과 사람이 보는 것은 다릅니다. 주님의 관심은 얼마나 교회나 개인이 큰 능력을 소유하고 있느냐에 있지 않고 그 능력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즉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에 있음을 본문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남들에게 내세울 만한 큰 믿음도 특별한 은사도 많은 일꾼도 풍부한 재정도 좋은 시설의 예배당도 없다 하더라도 부족한 그 작은 능력으로 아마 힘을 다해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다면 그 교회야말로 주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며 칭찬하시는 교회임이 분명합니다. 오늘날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는 작은 능력으로 인해 열등감을 가질 것이 아니라 비록 작으나 주님이 기뻐하시고 칭찬하시는 교회의 일원이 되었음을 깨닫고 오히려 건전한 자긍심과 용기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끝까지 겸손하여 항상 주님의 도우심을 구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더욱 크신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이는 교회뿐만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가진 작은 능력으로 인해 열등감을 가질 것이 아니라 비록 작은 능력을 소유했으나 그 능력으로 주님의 말씀과 주님께 대한 신의를 지킴으로 주님께 칭찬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도 힘을 다해 주님과 교회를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회복과 치유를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력이 넘치는 올해 첫 주일을 은혜 가운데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우리의 관심이 주님의 관심과 일치하게 하옵소서. 하루를 살아도 헛된 것에 현혹당하지 않으며 후황된 것을 추구하지 아니하며 다만 진실한 것을 바라며 살게 하옵소서. 주여, 부디 말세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주님이 칭찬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 병을 고쳐 주옵소서. 교회의 부흥을, 가정의 평화와 가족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온 가족들을 건강하게 하시며 우리의 생업에 백배의 복을 주옵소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이시여, 지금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올해가 생애 최고의 해가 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과 국군 장병들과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가족들과 북한 동포들을 지켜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에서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나누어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임박한 이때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일을 행함으로 크게 칭찬받는 분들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세속적인 기준을 따르지 말고 주님의 기준을 따라가며 모든 일을 주님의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디 다시 뵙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이 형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신청 그리고 동영상을 지인들에게 전달하는 것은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성경을 다시 인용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시록 3장 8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